출산 후 생기는 산후풍에 대해서 알고 싶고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? 예, 이렇게 질문을 하셨네요.
아, 산후풍이요?
네, 산후풍.
어,
산후조리 보통 이제 하실 때 예전 어머님들이 왜 바람
네. 네네.
바람 들어간다고.
든다고 보통 그런 말씀 많이들
예.
아, 그렇구나.
하시죠.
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<laughs> 네.
그래서 이제 산후풍 그러는데 보통 이제 이 어머님들이 우리 최 선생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산후풍 그러면 출산 후에 이제 약해져 있는 뼈 관절들에 바람이 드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이제 산후풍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.
네.
근데 왜 산후풍이 또 정형외과 선생님들 입장에서 보면 뼈 안에 있는 해면체 골 조직이 많이 소실이 돼가지고 스폰지처럼 구멍이 송송 나 있고 약해져 있는 상태를 또 산후풍이라고 그렇게 또 말씀하기도 합니다.
네네네. 네네네. 네. 네네네. 네.
그래서 그러면은 보통 어머니들이 말씀드리는 아기 낳고 나서 직접적으로 찬바람 쐬가지고 바람이 든 거 아니냐, 그건 아니고요.
네네네. 네. 네네.
실제로 임신하게 되고 또 수유를 하는 동안에 이제 엄마 몸에 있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많이 감소하게 됩니다. 이 에스트로겐은 뼈에서 칼슘을 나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임신 중에 이제 에스트로겐 역할인데요.
네. 네네네. 네.
이제 출산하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신하고 수유하는 도중에 이 에스트로겐 농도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.
네. 네네네.
그래서 뼈 안에 있는 칼슘 성분이 많이 혈중으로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어떤 관절통이랄지 손목이 아프다 할지 또 허리가 아프다 할지 어깨가 아프다 할지 그런 통증이 나오게 됩니다.
네네네. 네. 네네네. 네네네. 네. 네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예방할 수 있는 게 너무 힘쓰는 일, 다시 빨래를 너무 심하게 짜거나 또 무거운 짐을 든다랄지 하는 관절을 무리하게 쓰는 행동은 남편을 시키시고요, 신랑을 시키시고, 그다음에 산후 체조랄지 또 가벼운 스트레칭 같은 거 꾸준히 해가지고 관절을 운동시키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네네. 네네네. 네. 네. 네네네. <laughs> 네. 네네네. 네. 네네네. 네.
그다음에 또 통증이 있을 때는 우선 진통제 먹는 것보다는 뜨거운 찜질하는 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, 또 계속해서 통증이 오랫동안 심할 때는 역시 정형외과나 신경과 가서 물리치료를 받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네. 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역시 산후풍은 역시 잘 이제 고단백 음식 잘 드시고, 그다음에 꾸준한 무리한 관절 운동을 피하고, 또 꾸준한 스트레칭이랄지 또 뜨거운 찜질이랄지 해서 하면은 얼마든지 산후풍은 예방할 수 있다고 되겠습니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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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네.
네.
네. 오늘 너무 좋은 질문들에 너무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 정말 저희가 현장에서 보면 굉장히 이렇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질문하기도 좀 약간 애매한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.
네.
아마 오늘 방송은 특별히 더 지금 보고 계신 분들한테 굉장히 유익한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
아, 네. 참, 이 방송도 저도 옆에 진행하면서 저 사실 이 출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못 갖고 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.
네. 네. 아, 네.
네, 그런데 이렇게 두 분 옆에서 전문가 옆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그 서당개가, 예?
네. 네.
<laughs> 읊는다고 하잖아요.
그렇죠.
저도 나중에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그래, 하여간 좋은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
네네네.